10살 아이 머리가 벌써 백발에 가깝게 변했습니다. 중국 허난성에 위치한 이 마을은 남녀 어린이 구분 없이 모두 백발 혹은 은발입니다. 지난 19일 온라인 미디어 산욱은 모든 주민이 백발을 하고 있는 흰머리 마을의 비밀을 공개했습니다. 단순히 염색으로 머리카락 색이 변한 게 아니라 모두 자연스럽게 마을에 살면서 흰머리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원래 머리 색깔이 평범했던 한 사람은 흰머리 마을로 이사를 오고 난 뒤 머리카락이 하얗게 새기 시작해 마을의 저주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원인을 찾기 위해 마을을 조사하기 시작했는데 이들 역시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후 외부적 요인이 있을 거라 판단한 전문가들은 우물의 색깔이 깨끗하지 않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조사 결과 물에서는 수은과 납 등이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요소들이 인체에 많이 흡수되면 신장결석과 흰머리를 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침내 흰머리 마을의 비밀을 밝혀낸 전문가들은 즉각 우물을 폐쇄하고 마을 주민들이 제대로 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길 촉구했습니다.